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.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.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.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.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. 아멘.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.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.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제가 한 절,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합니다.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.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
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일을 하고자 하노라.
너희에게 이르는 증거요 너희에게 이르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.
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. 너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. 아멘. 예, 개업된 새벽입니다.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, 아, 정말 어떤 고통이나 아픔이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. 그러나 우리가 살아있는 한 아, 우리에게 날마다 따라다니는 것은 어떤 고통과 아픔 이런 것들이 늘 따라다닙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아픔과 고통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. 예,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우리에게 살라는 그런, 아, 아, 그런 은혜도 있지만은 우리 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십자가를 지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를 믿든 안 믿든지 간에 그 누구에게도 이렇게 여러 가지 고난이 오게 되는데, 그런데 이 고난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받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을 받을 때에 잘 극복하게 되면 큰 복이 되지만은 그 고난 앞에 쓰러지게 되면 인생을 정말 어렵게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할까? 그래서 우리 이 고난에 동참하게 될 때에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능력도 생기게 되고, 또 우리가 이 고난을 잘 극복하게 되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기도 하고, 또 우리가 이 고난을 잘 극복하게 되면 아, 내 삶이 하나님께서 어떤 삶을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여러 가지 고난을 잘 극복하게 되면 그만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상급도 크게 받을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에 대해서 축복이 잠시 변장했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우리는 이 고난을 아름답게 그리고 복되게 잘 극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사도 바울은 고난도 받게 하신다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. 이 말을 자세히 보게 되면 아, 십자가를 져라 너희들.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그 고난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 고난을 한번 지, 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, 우리가 진실한 신앙인에게 세상과 싸움을 통해서 다 고난을 지는 그런 순간들이 다 있습니다. 그때 삼십 절 말씀 보시게 되면 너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. 예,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그런 싸움의 고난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래서 우리는 이 어떤 고난을 감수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, 우리가 가끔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 최악의 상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우리가 뭐 그런 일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떤 좌파나 우파나 또는 우리가 또 어떤 독재 권력이 위협을 하면서 타 종교가 우리를 또는 말살을 하려고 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, 그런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뭔가 하면 가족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을 경우입니다. 가족에게. 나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만은 가족에게, 사랑하는 가족에게 그런 일이 있을 때에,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건가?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우리는 그때가 바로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테스트하는, 그러니까 내 믿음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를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게 되는데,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? 바로 믿음의 힘을 달라고, 이 고난을 잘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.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십구 절 첫 절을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가 충만하게 되면 웬만한 어떤 고난과 아픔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은혜가 떨어지면, 말하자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떨어지게 되면 그 고난이 너무 커 보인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에게 늘 성령의 충만함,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서 늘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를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은혜가 떨어지게 되면 그 조그만 고난도 엄청 커 보이게 되고 그 고난이 너무 힘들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인생을 되돌아보면 순간순간마다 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여기까지 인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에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뭐냐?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 고난을 주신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힘도 함께 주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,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여기에서 버틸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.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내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, 오늘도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, 믿는 자로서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우리 주님께 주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, 혹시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에서 고난이 있는 그런 성도가 있다면, 그래, 하나님께서 또 나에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우리 주님께 고백하는, 기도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.
기도하겠습니다.